자, 매울신과 관련된 글자들입니다. 자, 매울신자는 죄수를 표현했던 글자지요. 그래서 진면자에다가 매울신자를 쓰고 있는데요. 자, 매울신 죄수죠. 자, 집안에서 죄인을 관장하고 있는 재상입니다. 재상은 벼슬아치 중에 가장 우두머리를 재상이라고 그러죠. 자, 재상제자입니다. 자, 첩첩자인데요. 자, 첩첩자에는 보면, 자, 매울신자 밑에다가, 자, 열십획을 빼고 계집녀획을 합성한 글자죠. 자, 원래는 죄 지은 사람을 몸쪽으로 삼았다가 맞이한 여자가 아내다, 첩이다. 그래서 이걸 첩첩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냥 죄 지은 여자라고 표현해도 되겠죠. 예를 들면 본실 부인에게 죄 지은 여자 이렇게 생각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수를 변에 붙여 쓰겠습니다. 손수 변에다가 자, 첩첩자를 쓰고 있는데요. 자, 손으로 첩이 대접한다. 그래서 대접할 접이라고 읽기도 하고, 자, 손으로 첩을 안고 있으니 같이 이어져 붙어 있다. 그래서 이을접이라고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자, 매울 신자를 사방에 쓰고 있죠. 가운데다가 말씀원을 쓰고 있는데요. 자, 두 죄수가 서로 자신을 변호하는 말이 말 잘할 변자입니다. 두 죄인이 잘잘못을 가리고 있는 말이 말 잘할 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분별할 변자는 분별하다는 뜻은 구분한다는 뜻이겠지요. 자, 두 죄인의 말을 들어보고, 자, 칼도자가 가운데서는 이런 형태로 쓰고 있죠. 자, 두 죄인의 말을 들어보고 칼로 자르듯이 잘잘못을 구분하는 것을 분별하다, 분별할 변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람벽 벽자인데요. 그냥 벽벽이라고 읽어도 괜찮겠습니다. 자, 몸시에다가 입구를 한 획이지만, 자, 이 획은 원래 쓸 때는 자, 병부절 획에다가 입구를 쓴 획입니다. 그래서 병부절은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모양이죠. 자, 무릎 꿇려놓고 죄인을 입으로 다스린다. 그래서 다스리다는 뜻인데, 여기에다가 자, 매울신 죄수를 써서 뜻을 분명하게 하고 있죠. 죄인을 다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다스릴 벽이라고 읽기도 하고, 자, 나아가서는 임금벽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자, 다스릴 벽자에다가 흙토를 붙이고 있죠.
자, 죄인을 다스리는 곳을 흙으로 막아서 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막는 벽이다. 그래서 바람벽 벽이라고 읽기도 하고 그냥 벽, 벽이라고 읽어도 무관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피할 피자인데요. 피할 피자는 자, 다스릴 벽, 죄인을 다스리는 곳을 뛸차 가다는 뜻이죠. 죄인을 다스리는 곳은 피해서 간다. 그래서 그걸 피할 피라고 합니다. 죄인을 다스리는 곳은 무서우니까 피해가겠죠. 자, 한자 활용을 보겠습니다. 재상 그랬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자가 보통은 서로 상이라고 읽히지만 재상제하고 어울릴 때는 재상상이라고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첩 그랬는데요. 작을 소자에다가 써서요. 자, 여자가 자신을 낮춰 부르는 말로 소첩이라고 합니다. 자, 아들이 자신을 낮출 때는 소자라고 하고 신하가 자신을 낮출 때는 소신하는 것처럼 소첩 그러면 여자가 자신을 낮출 때 소첩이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접대 그랬는데요. 이때는 대접할 접자에다가 대자는 기다릴 때라고 읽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대접할 때로 읽으면 되겠죠. 대접할 접, 대접할 때, 그럼 접대 그러면 대접하는 것을 접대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근접하면 가까울 근자를 쓰고 있죠. 근추를 달 때는 추를 가까이 움직여서 단다 그래서 가까울 근자인데, 근접 그리면 이때는 이을접으로 읽어서 가까이 이어진 것을 근접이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접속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을접자에다가 이을속자를 쓰면 자, 서로 이어지는 것을 접속이라고 하지요. 자, 옆에는 행상할 육, 행상한 물건 팔러 다니듯이 시 이어져서 이을속자인데, 접속 그러면 이을접, 이을속으로 읽어서 이어지는 게 접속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변호하고 있네요. 말 잘할 변자에다가 호자는 도울호로 읽기도 하고 지킬호로 읽기도 하죠. 말로 도와주고, 자, 옆에는 잡을 곽자를 쓰고 있네요. 손잡고 지킨다, 지킬호로도 읽습니다. 변호 그러면 말로 지켜주는 것이 변호겠죠. 자, 그 다음에 변별 그림네요. 자, 분별할 변, 구분한다는 뜻이겠죠. 자, 옆에는 다를 별이라고 읽기도 하고 나눌 별이라고 읽기도 하죠. 자, 변별 그러면 구분하는 겁니다. 자, 분별해서 구별하는 것을 변별이라고 합니다. 변별력 그러면 구분해내는 힘을 변별력이라고 그러죠.
자, 변리 그랬네요. 이치리자죠. 이치리자는 자, 구슬옥변에다가 마을리를 써서 이치리 또는 다스릴리라고 읽기도 하는데, 자, 변리 그러면 이치에 따라서 구분하는 것을 변리라고 합니다. 자, 변리사 그러면 자, 특허 내용을 구분하는 사람을 변리사라고 하지요. 자, 벽화 그랬네요. 자, 벽벽자, 바람벽 벽자에다가 그림화를 썼으니까 벽에다가 그린 그림이 되겠는데요. 이 그림화자는 분율자를 머리에 쓰고 밑에다가 밭 사이에 경계를 붓으로 그린 그림이지요. 벽화, 벽에 그린 그림이 벽화가 되겠고요. 자, 피서라 그러면 피할 피자에다가 더위서자죠. 자, 날일 해입니다. 밑에다가 놈자, 겉자, 사람자를 써서 자, 해라고 하는 것은 더운 것이죠. 그래서 피서 그러면 더위서, 더위를 피할 피, 더위를 피해가는 것을 피서라고 하겠습니다. 자, 성어를 보겠습니다. 사자성어에는 오늘은 금성철벽이라고 하고 있네요. 자, 쇠금자죠. 쇠금자에다가 성은 성성자인데요. 흙토에다가 이룰 성자를 써서 흙으로 이루어져 흙으로 쌓은 성이지요. 자, 외적을 막는 성입니다. 자, 철자는 쇠철자인데요. 쇠철자니까 쇠금자가 들어가 있죠. 자, 해할제자에다가 밑에는 나타내다, 드러내다는 뜻으로 드러낼 정, 나타낼 정, 드릴 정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해롭게 나타낼 수 있는, 해롭게 드러낼 수 있는 쇠가 철이다. 그래서 쇠철이라고 하는데요. 자, 벽자는 오늘 배운 바람벽 벽자가 들어가 있네요. 자, 금성철벽이다 그러고 하면, 자, 성벽인데요. 자, 성벽을 자, 쇠나 철로 굳건하게 만든 성벽을 가리키는 말이 금성철벽입니다. 그래서 자, 좀채 허물기 어려운 성벽을 가리키는 말이 금성철벽이 되겠습니다.